Pretend I'll be chasing colors.
WS 일산센터 지점장 권수현 지점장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암보험에 대해서 간략적으로 이제 말씀해 드릴 건데요. 암보험은 일단 가족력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가장 중요하고요. 그래서 암보험 같은 경우는, 암 같은 경우는 환자들 보시면 60%에서 한 70% 사이가 가족력이 있는 분들이 이제 암에 걸릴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그 다음에 지병으로는 암 보균을 해서 걸릴 확률이 높은 질병 같은 경우는, 간암 같은 경우는 이제 간염이라는 B형 간염 보균자가 간염이 돼서 간경화를 진행이 돼서 간암이 걸릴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그리고 이제 뭐 술을 많이 마신다거나 막 이래가지고 걸리는 이제 지방성 이제 간경화해서 간암 가는 경우들은 사실은 이제 그거는 다시 치료가 되는, 치료라기보다는 이제 회복은 되진 않지만 유지가 될 수 있는 확률이 되게 높고요. 근데 유전적으로 뭐 예를 들어서 B형 간염을 통해서 간암 걸리는 경우 같은 경우는 거의 굉장히 치료가 굉장히 힘들다라는 이제 얘기라든가 통계가 많이 많이 나와 있고요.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암을 누가 들어야 되냐고 보면 일단은 가족력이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암보험을 하나는 들어놓는 게 좋다. 근데 그러면 암보험을 어떤 게 들어놓는 게 좋냐라고 보면 암보험에는 두 가지 종류의 상품이 있다라고, 크게 두 가지 종류의 상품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갱신형 암, 두 번째는 비갱신형 암보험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갱신형이 비갱신형보다는 갱신형 암보험이 좀 쌉니다. 싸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게 갱신이 되기 때문에 나이가 들면 이제 소득이 우리가 뭐 물론 많아지시는 분도 있지만 이제 나이가 들면서 소득이 이제 줄어드는 분들이 우리 대부분 경우가 이제 젊었을 때 열심히 일할 때 비해서는 나이가 들면서 이제 소득이 좀 줄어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를 생각해 보면 지금 젊었을 때 조금 비싸더라도 이제 비갱신형으로 들어오는 게 좋고, 그래도 조금 무리가 된다라고 하면 이제 갱신형을 들어서 이제 이게 갱신형 같은 경우도 요즘에 나오는 상품 같은 경우 뭐 10년 갱신, 뭐 20년, 30년 갱신도 있고요. 또 매년마다 갱신되는 상품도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의 이제 소득에 맞춰가지고 갱신형 상품을 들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기본적으로 암보험 같은 경우는 갱신형보다는 저는 이제 고객들에게 비갱신형을 많이 추천하는 식이고요. 왜냐하면 얼마큼 오른다라고 하는 게 이게 사실은 가늠하기가 참 굉장히 힘들거든요, 이게. 왜냐하면 본인이 주변 이제 중간에 어떤 또 질병에 걸릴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그 변수적 상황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갱신형보다는 이제 비갱신형을 추천하는 경향이 있고요. 그리고 또 비갱신형 중에서도 그 환급을 받기 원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암보험은 기본적으로 저축성 보험이 아닙니다. 정확히 알고 계셔야 되는데, 암보험은 거의 대부분 이제 보장성 보험이라 그래서 내가 보장을 받고 나면 그것이 소멸되는 보장성 보험이고, 우리 그 저축성 보험이라기보다는 이제 일정 기간 오랫동안 냈기 때문에 나중에 만기 때 뭐 20년 만기라든가 15년, 20년, 뭐 30년 만기 때 내가 환급을 받게끔 이렇게 설계는 할 수가 있습니다. 설계는. 대신에 환급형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보험료가 좀 비싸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기본 갱신형 중에서도 비갱신형 중에서도 환급형이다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보험료가 조금 더 비싸진다. 왜냐하면 뭐 보험회사 입장에서는 막말로 이제 땅 파가지고 이제 그 회사를 운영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다시 또 돌려줘야 되는 돈 대비, 그 다음에 만약 그분이 이제 암에 걸렸을 때 거기를 보장해야 될 돈, 그것까지도 다 이제 계산을 하면, 그렇게 되면 이제 기본적으로 비갱신이면서 만기 환급형. 예를 들어서 환급이라고 해서 뭐 100% 환급은 되진 않고요. 만기 때 거의 한 50% 정도가 아마 max로 거의 50% 정도가 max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비갱신형을 저는 이제 추천드리고, 그 비갱신형에서 환급을 받으실 건지 아니면 환급 받지 않고 내가 그냥 보장력을 갖겠다. 뭐 100세 때까지 예를 들어서 뭐 20년 납입에 뭐 100세 보장 이렇게 내가 하겠다라고 하면 이제 그런 상품을 이제 추천해 드리고요. 기본적으로는 이제 암보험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요즘에 이제 국내에서도 남성들 같은 경우는 암이 이제 발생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거의 30%에 육박하기 때문에 30% 예전에 비해서 암이 많이 노출되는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의료기술이 발달되면서 저희가 이제 조기암, 그래서 이 뭐 1기라든가 초기암도 이제 우리가 그걸 찾아낼 수 있는 의학적으로 굉장히 발달됐기 때문에 이제 그게 암이 이제 많이 이제 노출이 돼서 뭐 3명 중에 1명이 뭐 암이다라고 막 이렇게 막 TV에서도 광고 나오고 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 때문에 암이 이제 보편화돼 있는 거지. 사실은 이제 그런 거 빼버리면 옛날에는 암이 좀 요새보다도 좀 덜하다. 그거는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의학적 발달로 인해서 이제 초기암, 초기 1기라든가 그런 것들을 우리가 찾아낼 수 있어서 이제 암이 이제 많이 많이 있는 것처럼 보인다라고 생각하고요. 어떻든 간에 뭐 암이라고 하는 것은 걸리면 일단 생활의 될 수가 없고, 자기가 본인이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 치료를 받아야 하고, 자기가 치료받는 거 대비 이제 생활을 할 수가 없잖아요. 대부분 암에 걸리는 분들 보시면 이제 첫 번째는 이제 일하는 남편분들이라든가 남성들이 이제 술 많이 마시고 담배 피고 막 이렇게 남성들이 암에 걸릴 확률이 높고요. 두 번째는 이제 여성들 같은 경우는 이제 유방암이라든가 자궁경부암이라든가 이렇게 이런 여성 질환에 관련돼 있는 암에 걸릴 확률이 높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런 일반암에 관련돼 있는 암은 보장력을 좀 나누는 게 낫다. 근데 기본적으로 제가 이제 아는 지인이 이제 1,000만 원 이제 암을 이제 설계를 했는데 1,000만 원 설계해가지고 저한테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1,000만 원 보장력 가지고는 좀 힘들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얘기했듯이 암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내가 걸리면 치료를 받아야 되는 부분 첫 번째. 그럼 생활이 되지 않기 때문에 그 생활에 대한 부분에 나가는 지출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것까지도 감안하면 거의 암을 치료받는 데서는 거의 아무리 못 잡아도 1년 이상은 걸립니다. 그래서 최소한으로 잡아도 1년 동안 내가 버틸 수 있는 생활력을 가질 수 있는 만큼은 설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최소한 자기 뭐 능력껏 뭐 하겠지만 최소한 3천만 원 이상, 뭐 평범하게 본다면 5천만 원 이상은 암은 보장을 해놓는 게 좀 안정적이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암이 뭐 주변에 나는 암이 안 걸리고 하겠지만 그래도 우리 사람이 일하는 건 모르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암 같은 경우는 내 생활 패턴에 맞춰서 좀 보장을 해놓는 게 낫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성들 같은 경우는 유방암 같은 경우 좀 저희 뭐 실내로 저희 누님 같은 경우 이제 유방암에 걸렸었거든요. 근데 저희 누님이 유방암에 걸렸는데 그 누님이 술도 안 마시고 담배도 안 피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우리 뭐 농약 같은 경우도 무농 뭐 거의 농약 많이 안 치는 그런 뭐 또 이렇게 음식도 이제 가려 먹고 하는데 가려 드시고 하는데 또 암에 걸리거든요. 그래서 암이라고 하는 것은 누가 걸리고 누가 걸리지 않는다라기보다는 일단은 요즘 환경 호르몬이라든가 요즘에 주변에 있는 우리 공해라든가 여러 가지 환경적 요인으로 인해서 암에 걸릴 확률이 예전보다는 굉장히 높아졌기 때문에, 그리고 아까 또 조기 발견이라고 하는 이런 부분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일단은 암보험은 일단은 보장을 해놓는 게 현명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암보험에 관련돼 있는 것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왜냐하면 암보험은 좀 더 구체적으로 이제 시청자분들께 아셔야 되는 게 뭐냐면, 암보험에서 우리가 일반암이 있고 소액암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소액암의 기준이 각각 보험사들마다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어떤 부분은 뭐 경계성 종양 같은 경우는 소액암 둘 거냐 말 거냐 막 이렇게 좀 다른 어떤 갑상선암이라든가 이런 데는 우리가 뭐 어디로 둘 거냐 이렇게 굉장히 애매모호한 기준들을 많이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보험 설계사 상담을 통해서 소액암에 걸렸을 때 이걸 정말 소액암으로 둘 거냐 아니면 좀 다른 꼭 질병 코드로 맞출 거냐라고 하는 보험회사마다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 소액암은 반드시 확인하고 반드시 드셔야 된다. 그래서 일반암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암들이지만 소액암 같은 경우는 분류 차원이 보험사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 소액암만 여러분들이 조심해서 눈여겨봐서 설계를 받으시는 게 저는 이제 현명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지금 현대사회를 살면서 암보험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하나는 드러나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혹시나 뭐 궁금한 사항이라든가 또 더 심화 상담을 좀 받고 싶은 분들은 저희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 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